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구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기적적으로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애굽의 추격을 따돌렸고 무사히 홍해를 건너게 되죠. 애굽의 강한 군대는 홍해에 다 빠져서 죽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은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 경배하고 찬송하는 노래를 그들이 부르죠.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이 긴 구절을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또 감사하고 감격하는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는 완전히 이제 정반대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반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곧바로 들어갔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현실은 홍해를 지나자 가나안이 아니고 광야가 그들을 기다렸습니다. 그것도 광야에서 무지하게 오랫동안 머물러야 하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그들이 맞닥뜨려야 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광야의 긴 여정을 준비하셨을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던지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결과적으로 볼 때는 견뎌야 하고 버텨야 하는 시간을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었음을 알게 되는데요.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이 그들로 하여금 더욱 오랫동안 광야에 머무르게 했다는 것 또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홍해를 건너서 그들이 통과하는 지역은 광야였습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물이 부족하고 농사를 지을 수 없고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이나 또 짐승이 생존하기 매우 곤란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그러한 지역을 뭐 한나절을 지나간다거나 뭐 하루를 지나가면 통과를 어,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문제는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의 이제 한계, 한계점에 거의 이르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이 없이 그 수많은 사람들과 또 짐승들이 어떻게 버틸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하루 종일 먹지 않으면 힘이 다 빠지게 되고, 또 계속 예, 길을 걸어가는데 마실 물이 없다. 이거는 사람이 생존하는데도 매우 큰 위기가 되는 것이죠. 무려 사흘 동안이나 물을 얻지 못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드디어 이십삼 절에 보면 마라라는 곳에 그들이 도착하게 되는데, 그곳에 무엇이 있었느냐면 우물이 있었던 것이죠. 마실 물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된 이제 우물을 그들이 발견하게 된 겁니다. 사흘 동안 물이 없어서 매우 고통스러운 그 기간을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이 있는 지역에 도착했다는 것은 드디어 우리가 물을 마실 수 있구나, 드디어 우리가 살았구나 하는 그런 안도의 한숨과, 야, 이제 우리에게 물이 있기 때문에 드디어 우리의 갈증을 해소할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을 매우 높여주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할 것도 없지만 기대하면 할수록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실망도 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안타까운 것은 기대했던 우물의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는 물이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그들로 하여금 인내 이제 한계에 이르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결국 폭발하고 만 것이죠. 그곳 이름을 그들이 마라라, 마라라는 명칭을 붙였는데요. 쓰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쓰다는 것은 아마 이 소금기 있는 그런 바닷물과 같은 그런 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실 수 없는 그런 물. 기대가 컸기 때문에 더욱 실망이 컸고 또 육체적 한계에 다다랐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폭발을 하는데 이십사 절에 보니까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이렇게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한 거죠. 사흘 전에 그들이 감사하고 감격하고 또 찬양하면서 그들이 모세를 믿었다는 그 내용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는데 삼 일 만에 뒤집어지고 만 것입니다. 우리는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서 오늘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했던 사람이 삶의 위기와 어려움을 만나거나 한계에 부딪혔을 때 믿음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인간적인 반응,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불신앙적인 반응을 보일 때가 우리 또한 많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저 사람들이 정말 삼 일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했던 그 사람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백팔십 도 돌아서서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후에 처음으로 지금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하고 있는데, 모세를 향한 원망은 곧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모세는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모세는 백성들의 원망을 듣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보면서 오늘과 같은 백성들의 그 원망하는 행동은 사십 년 동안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대로 모세 또한 백성들의 원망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똑같이 어려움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모세처럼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 있습니다. 백성들의 원망이, 원망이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만들었다고 한다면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긍휼과 은혜를 입게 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곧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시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하시는 내용은 어떤 면에서는 좀 뜻밖일 수 있습니다. 나무를 우물에 던진다고 해서 쓴 물이 단물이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해 주셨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그 응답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켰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믿었고 그 하나님의 응답에 그가 순종하죠. 그가 한 나무를 물에 던졌을 때 물이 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기도했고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고 그 하나님의 응답에 모세는 믿음으로 순종을 했으며 그 결과 쓴 물이 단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믿음은 순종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하나님이 테스트 하시는 거죠. 정말 그게 말이 될까? 뭐 하나님이 뭐 여러 가지 뭐 설명을 하거나 또 뭐 어, 납득을 시킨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한 나무를 가리켰을 뿐인데 모세는 하나님의 그 가리키심에 곧바로 반응을 했고 그대로 순종한 결과 쓴물이 단물이 된 겁니다. 믿음은 순종이죠. 믿음과 순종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정말 쓴물이 단물로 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은 어려움 없이 그저 순탄하게 그들이 광야를 통과하도록 하지 않고 문제를 만나게 하고 고난을 겪게 하여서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도록 훈련을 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는 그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했다는 것은 이 고난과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믿음을 모세가 가졌다는 것이고, 그 믿음의 행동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응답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셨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도우신다는 것을 분명히 경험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종살이를 하다가 우르르 이제 모세를 따라서 애굽을 탈출했고 기적적으로 홍해를 건너서 드디어 이제 바로와 애굽의 군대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백성다운 그런 사람이 되고 또 그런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과정이 필요하고 또 훈련이 필요하고 질서가 필요한 일이었던 것이죠. 개인이 살아가는 것도 마구잡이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인데 가정을 이루어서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훨씬 더 마음을 서로 하나로 만들고 나름대로 어떤 질서도 세우고 계획대로 세워서 한 마음이 되어서 가정을 이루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많은 노력이 필요하는 거죠. 하물며 나라는 어떻겠습니까? 훨씬 더 복잡하고 사람들의 요구도 다양하고 또 사람들의 어떤 습관이나 행동도 제멋대로이기 때문에 질서를 잡는다는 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지났을 때 곧바로 가나안으로 데려가지 않고 광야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백성다운 사람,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준비를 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께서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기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훈련조차 전혀 되어 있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뭐 들어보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도 사실은 잘 몰랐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몸에 배어서 익숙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어, 자기 뜻대로, 자기 고집대로, 제멋대로 하려는 경향이 강하죠. 우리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다 자기 생각이 있습니다. 다 자기 기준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없고 말씀을 모르면 다 자기 생각대로 하는데, 신앙의 길로 들어와서도 아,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사는 것이다. 이게 믿음의 삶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먼저다. 그리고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믿음의 삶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주어지는 신앙의 과제가 아닙니까? 근데 이 훈련부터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들이 사는 길이 있고 또 잘 되는 길이 있고 복을 받는 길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부터 잘못되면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다 어긋나게 되는 거죠. 이런 기본적이고 또 가장 중요한 이 신앙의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따르면, 잘 따르면 그들이 빨리 광야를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텐데, 이 부분에서 처음부터 삐그덕거리고 어긋나서 잘못되고 만 것이죠. 그만큼 광야, 애굽에서 그들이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이 살아왔던 삶의 습관, 사고방식, 그들의 근성이 빨리 바뀌지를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광야에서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 마라의 사건을 통하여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여기서 분명하게 짚고 어, 넘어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어떤 뭐 워밍업이라고 할 수도 있고 전초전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곧 있으면 이제 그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되잖아요. 광야 어, 홍해를 건너서 삼 개월이 지났을 때 그들이 예, 이제 시내산에 예, 도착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율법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본격적으로 그들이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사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훈련의 하나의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넌 지 사흘 만에 마라의 경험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강한 애굽을 완전히 제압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드러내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 놀라운 분이신지를 그들은 분명히 경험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 말씀을 그들이 마음 깊이 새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그들이 광야의 삶을 오랫동안 살아갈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마라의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를 믿고 따르는 자에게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그들이 경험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이 마라를 지나서 어느 곳에 이르게 되냐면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이 엘림은 어떤 곳이었느냐? 이십칠 절에 보니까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광야의 오아시스죠. 물이 풍성한 곳입니다. 더 이상 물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곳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게 된 거죠. 마라를 통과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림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신 거죠. 광야의 여정은 구원의 과정이자 성숙을 위한 시간입니다. 극적인 홍해의 경험만으로는 부족한 것이죠. 마라와 같은 숱한 시험을 인내하고 다양한 엘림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이스라엘의 믿음은 더 굳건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다고 섣불리 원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실망할 때가 있고 그러다 보면 원망하게 됩니다. 그 실망과 원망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죠. 문제는 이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더 삶이 고통스러워지고 결국 그 길로 가게 되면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광야의 어려운 길을 우리가 갈 때 비록 현실은 힘들고 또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이 진실로 필요할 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광야의 길을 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 중요한 생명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붙잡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